오늘은 출애굽기 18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의 아내와 모세의 아이들을 데리고 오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세가 자신의 가족들과 재회합니다. 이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기적을 현실로 바꾸어 주신 내용, 그리고 상처가 기쁨으로 변하게 된 내용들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1절부터 4절 말씀입니다. 그때 미디안 제사장이자 모세의 장인인 이드로는 하나님께서 모세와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해 하신 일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이끌고 나오신 일에 대해 모두 들었습니다. 그래서 모세의 장인 이드로는 모세가 돌려보냈던 그의 아내 십보라를 데려왔습니다. 그의 두 아들도 데려왔습니다. 한 아들의 이름은 게르솜입니다. 이는 모세가 내가 이방 땅에서 이방 사람이 됐다라고 하며 지은 이름이었습니다. 다른 아들의 이름은 엘리에셀입니다. 이는 모세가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 내 도움이 되셔서 나를 바로의 칼에서 구원해 주셨다라며 지은 이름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이드로가 모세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하신 일과 또한 이집트에서 있었던 그 모든 일들에 대해서 이드로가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 이후에 아내 십보라와 또한 두 아들도 데려오는 그러한 일들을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4장 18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을 만난 모세가 사명을 받고 길을 떠나는데 장인 이드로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집트에 있는 제 동족에게 돌아가서 그들이 아직 살아있는지 보고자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이드로는 모세에게 평안히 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모세는 자신의 사명을 이드로에게 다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이드로가 믿지 못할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양을 치고 있던 사위가 갑자기 지팡이 하나를 들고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겠다고 이집트로 돌아가야 된다고 이야기를 한다면 그것을 어떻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모세도 더 이상 자세하게 이야기를 하지 않고 단지 동족에게 돌아가서 그들이 아직 살아있는지 보고자 한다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이드로는 모세에게 평안히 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 이후로 모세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출애굽 사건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드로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제대로 알지 못했고 모세의 이야기를 들은 뒤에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드로의 입장에서 보면은 이것은 기적과 같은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명을 받고 백성들을 이끌어내는 그 일들이 어떻게 실제로 일어나리라고 상상이나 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그 기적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실제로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일을 이루셨고 백성들을 구원하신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뒤에 이드로가 십보라와 모세의 아들 두 명을 데리고 오게 되었습니다. 그의 두 아들의 이름을 성경은 다시 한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기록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 아들들의 이름의 의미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게르솜이라는 이름은 이방 땅에서 이방 사람이 됐다라고 하면서 지은 이름이었습니다. 즉, 모세가 이집트의 왕자였던 신분을 다 잃어버리게 되고 이방 땅에서 이방 사람이 되며 이제는 소망이 없다는 그러한 마음으로 지었던 이름입니다. 또 다른 아들의 이름은 엘리에셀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도움이 되셔서 바로의 칼에서 구원해 주셨다라면서 지은 이름입니다. 즉, 바로가 모세를 죽이려고 하는 그 모든 일들을 모세가 두려워하며 광야로 피해 왔고, 그리고 그것을 기억하며 간신히 살아남은 그의 마음을 반영하여 지은 이름이었습니다. 이 두 아들의 이름을 보면 모세는 결국 상처받은 마음으로 아들들의 이름을 지어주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기적이 현실이 됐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자신의 아내와 그리고 아들들을 만나게 됩니다. 피남편이라고 하며 하나님의 사명을 떠날 그 모세를 살려준 아내, 그리고 또한 자신의 그 두 아들들, 모세는 가족을 만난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드로는 하나님의 소식을 들은 이후에 그것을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번제물과 희생제물을 드리고 아론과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들이 와서 모세의 장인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음식을 먹었습니다. 기쁨을 함께 나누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기적과도 같은 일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모세가 갖고 있던 그 모든 아픔과 상처가 이제는 기쁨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기적을 현실로 만드시는 분이십니다. 기적이 상식이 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또한 모든 상처를 치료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모세가 가졌던 그 마음의 상처들, 그것이 이제는 눈 녹듯이 없어지고 가족들이 함께 모이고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하며 하나님 앞에 음식을 먹으며 찬양하며 기뻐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가운데 상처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상처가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불가능한 것처럼 보이는 일들이 있습니까? 그것이 현실이 되는 기적이 일어날 것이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는 그 일들을 아무렇지도 않게 여러분의 삶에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과거의 상처에 얽매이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기적을 바라보며 주님 앞에서 함께 기뻐하며 즐거워하십시오. 이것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의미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있는 모든 상처가 치유되고 하나님 앞에 함께 즐거워하며 하나님께서 이루신 일들을 찬양하는 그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오늘이 그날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적이 현실이 되고 우리의 상처가 기쁨이 되며 우리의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새로운 일들을 꿈꾸며 나아가는 말씀 창고 가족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면서 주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